5월의 마지막 주 이야기입니다. 지난주에 올린 영상 찍을 때까지만 해도 생각이 많아져서 공허해진 마음을 힐링이 될 만한 영상으로 달래려 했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내 반복되는 일상에 찍을 것이 없어졌습니다. 회사에서 일하고 집에서도 일하고 수면 시간은 짧아지고 끼니는 대충 때우다 보니 여유가 없어졌습니다. 이렇게 스트레스가 쌓이자 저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좋아하는 일을 놔두고 밤잠을 줄여가며 돈을 벌어 무엇을 하려 하는지, 내 삶의 목표는 무엇인지, 어떠한 삶을 추구하고 살아가고 있는 것인지, 나에게 행복이란 무엇인지, 내가 가는 이 길이 어디로 가는지, 어디로 날 데려가는지, 그곳은 어딘지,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말 못한 고민들도 있지만 어쩌면 이 바람개비처럼 답이 없는 질문만 뱅글뱅글 돌리고 있는 걸지도 모릅니다. 질문은 또 다른 질문을 낳고 질문에 질문이 꼬리에 꼬리를 물어 걱정을 만들고 걱정은 또 다른 걱정을 만들고 그 걱정들이 불안이 되어 저를 잠식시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끔은 알 수 없는 우울감에 빠져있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틈이 날 때마다 저에게 행복감을 주는 것을 찾으려 했었습니다. 퇴근하고 남편이 안경 바꾸러 가는 길을 따라 나섰습니다. 남편이 시력검사 받는 동안 제 것도 구경하면서 아이쇼핑도 해봅니다. 평소엔 가지 않던 길을 지나 못 보고 지나칠 만한 꽃들도 보기도 하고 급하게나마 편집을 해서 올린 육수 보관법 영상을 팬분들과 같이 이야기도 나누었습니다. 그러다 처음으로 잔치국수도 해먹어 보았고 미뤄왔던 독서도 했습니다. 그리고 동네 고양이를 멍하니 바라보기도 하면서 저만의 소확행을 찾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이마저도 안 되면 먹는 걸로도 풉니다. 그리고 유튜브 활동하면서 멀어졌던 게임도 다시 했습니다.
아! 뭔데? 두피! 아! 아니야! <laughs> 복귀.
이렇게 가끔 게임하면서 저의 기분도 복귀시킵니다. 복귀시킨 기분으로 또 하루를 살아가지만 어쩌면 또 무슨 계기로 기분이 나빠지거나 우울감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과거에 저는 약봉지에 의지해 살아온 날들도 있었지만 약봉지보단 행복감을 주는 무언가를 또 찾을 겁니다. 찾다 보면 웃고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되는 무언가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은 울적한 마음 어떻게 달래주시나요? 여러분에게 행복감을 주는 건 무엇일까요? 괜찮으시다면 댓글로 서로 공유해 주실 수 있을까요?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께 꼭 하고 싶었던 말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저에게 힘이 된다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럼 오늘은 조금 짧은 영상이지만 끝까지 봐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며 봐주신 모든 분들도 행복감을 주는 무언가를 찾아 오래오래 행복한 날이 이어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뿅!